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TV 장 대표입니다. 오늘은 정말 사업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5인 미만 사업장에도 근로기준법이 확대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나라 사업장 대부분이 사실 5인 미만이죠. 그러니까 거의 모든 소상공인 사업장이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왜 이 이야기가 나오냐면 지금까지 근로기준법은 상시 5인 이상 사업장에만 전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5인 미만은 연장 근로수당, 연차, 부당해고 구제 같은 주요 조항들이 빠져 있었죠. 쉽게 말하면 같이 일해도 보호받는 수준이 달랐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가 방향을 바꿔버렸습니다. 25년부터 28년까지 단계적으로 전면 확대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식으로 확대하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25년 하반기에는 직장 내 괴롭힘 금지, 임신, 출산 보호 조항이 추가되고 27년까지 유급휴일 그리고 연차 휴가가 보장됩니다. 그리고 28년에는 초단시간 근로자까지 주휴수당 및 퇴직금이 적용이 됩니다. 결국 28년이 되면은 5인 미만이라서 예외된다는 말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 참 좋은 얘기죠. 첫 번째, 야간이나 휴일에 일하면 가산수당을 받을 수 있게 되고, 두 번째, 연차 휴가가 생겨서 휴식권이 보장되죠. 세 번째, 이제는 내일 출근하지 마세요. 이런 갑작스러운 해고도 제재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가장 사각지대였던 초단시간 근로자, 쉽게 말하면 하루 3시간, 주 4일 이렇게 일하는 분들도 주휴수당, 퇴직금, 4대 보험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솔직히 사업주 입장에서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인건비가 당연히 올라버리기 때문이죠. 가산수당, 연차, 퇴직금, 4대 보험까지 5인 미만 업장은 대부분 인건비의 비중이 높은데 여기서 추가 부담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행정적인 일도 늘어나요. 근로계약서 작성, 근로시간 관리, 인사기록 정리까지 이런 걸 다 체계적으로 관리해줘야 됩니다. 결국 사람을 더 쓰기 어렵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은 이런 데 대한 꼼수들도 있었죠. 실제로는 주 20시간 일하지만 계약서엔 14시간만 적는 경우, 한 매장을 두 개의 사업장으로 나눠서 5인 미만으로 처리하는 경우, 사실상 직원인데 프리랜서로 계약, 3개월 단기 계약만 돌려서 퇴직금 피하기. 그런데 이제는 실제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노동청이 서류가 아니라 실제 근로 형태를 본다는 겁니다. 즉 이런 꼼수들은 앞으로 통하지 않습니다. 물론 정부도 사업주들의 부담을 모르는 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세금 지원도 하고 인건비 보조하고 노무 컨설팅 지원 등 이런 지원들을 해준다고 하는데 문제는 체감이죠. 현장에서 실제로 도움이 될 정도냐는 거는 아직 미지수죠. 이 제도는 분명히 노동권 사각지대 해소라는 큰 의미가 있지만 반대로 영세한 업종에서는 인건비 부담으로 인한 고용 축소, 심하면 폐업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큽니다. 결국 핵심은 정부가 얼마나 현실적인 보완책을 내놓느냐에 달려있죠. 정리해보면 근로자는 권리 강화, 고용 안정성 향상, 사업주는 비용 관리 부담 증가, 사회 전체는 형평성 개선. 즉 방향은 옳지만 과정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